자, 요즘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시너지 효율이 어떠고, 뭐 네 시너지가 좋냐, 내 시너지가 좋냐, 정확히 이제 시너지가 몇 프로인지, 이제 시너지로 말이 많은데 그거에 따라 한번 시너지 효율 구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면 이게 치적이 너무 과대평가된 것도 없지 않아 있다, 지금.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 시즌투는 이제 치적 시너지의 value가 존내 좋았어요. 이 인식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자, 시즌투에는 왜 좋았냐? 일단 치적 확보가 뒤지기 어려웠다. 치적을 찍기가 상당히 어려웠고, 그리고 이제 가장 좀 심한 게 뭐냐? 치신 직업의 경우 노각지배. 이 노각지배라다 보면은 치명이 너무 낮아. 너무 낮아져서 막 오십 퍼센트대, 막 육십 퍼센트대, 막 사십 퍼센트대 찍은 적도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노각지배가 좋아. 너무 노각지배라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이게 효율이 상당히 좋았다, 치적이. 그리고 또 이제 치적 시너지가 또 좋은 이유 중에 한 개가 이런 이제 배마 같은 경우가 이제 극신, 노각지배 요런 거에서 용맹의 포효 순간 시너지 시절에 막 가동률 칠, 팔십 퍼센트 나오면은 진짜 이게 거의 워로드급 시너지의 효율이 나왔다. 그래서 치적의 십 퍼센트 시너지가 시즌투 때는 팔 퍼센트 이상의 효율을 나왔고, 그리고 이게 뭐 오버 치적 직업도 거의 없었다. 진짜 거의 없었어. 자, 근데 이제 시즌 쓰리에서 어떻게 됐냐? 시즌 쓰리에서 치적 확보가 존내 쉬워졌다. 아크패시브, 뭐 일격, 혼강, 예리한 감각, 아드도 이제 유각되면서 이십 퍼센트로 늘어나고, 그러면서 이제 치적 확보가 엄청 쉬워졌다. 어, 뭐 악세도 있고. 그래서 여전히 치적 시너지 value는 나쁘지 않지만 효율이 좀 내려갔어요. 근데 이제 또 문제가 뭐냐? 자치적 백 퍼센트에서 백십구 퍼센트를 찍는 직업의 경우 오히려 치적 시너지가 마이너스다. 내가 자치적 백 퍼센트를 찍어요. 근데 이제 시너지가 들어와. 그러면은 백십 퍼센트가 되잖아. 그럼 이제 문가로 바꾸거나 아니면은 뭐 치명을 내리고 신속을 줘야 돼요. 그래서 억지로 내가 신속을 이백팔십을 줘야죠, 아크 패시브에서. 자, 근데 그럼 이제 신속 이백팔십, 이백팔십의 value 얼마냐? 물론 뭐 이백팔십을 내릴 수는 없는데 뭐 일단 치명 그거니까. 공이속 사 점 팔일 퍼센트에 쿨감 육 퍼센트예요. 재사용 대기 시간. 자, 근데 과연 이게 피증 공증 육 퍼센트보다 좋은가? 이게 의문인 거지. 과연 이게 좋아? 공이속 사 점 팔이랑 쿨감 팔 퍼센트가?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오히려 더 안 좋다는 거죠. 공증, 피증, 반각보다 오히려 치적 시너지가. 신속의 value가 엄청 내려갔어요, 시즌 쓰리에서는. 왜? 일단 노각지배가 없어요. 노각지배가 없어서 예전에는 신속 막 주면은 이제 노각지배가 공짜였어. 그리고 이제 공이속도 엄청 올랐어요. 뭐 직업들도 뭐 제공되는 직업들도 있고, 서포터 같은 경우도 이제 공이속 패치가 몇 개씩 들어가면서 가동률도 좋아지고 뭐 없던 공속이 추가되기도 하고. 자, 그리고 이제 쿨감. 이 쿨감이 여러분들이 신속을 찍어서 쿨감을 챙기는 것보다 어떻게 챙기는 게 더 좋다? 우리가 아크패시브에서 끝마, 무마, 최적화 훈련 요런 걸 찍는 게 훨씬 효율이 좋아요. 쿨감의 효율이. 그래서 지금 신속이 뭐다? 그냥 너무 안 좋다. 시즌 쓰리에서의 신속의 value가 정말 몇몇 직업을 빼고는 정말 좋지 않습니다. 그냥 없어요. 극신 주는 직업이 거의 없고, 뭐 걔네들도 뭐 어쩔 수 없이 찍는 거고. 자, 그래가지고 정리를 해봤는데 얘네들이 좀 문제라고. 악페이유 자치적 백 퍼센트에서 백십구 점 이팔오, 얘네들이 좀 문제다. 억지로 신속 이백팔십을 찍는 직업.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배마, 리퍼, 창술, 블레, 알카, 데모닉, 야성 이렇게 키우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치적이 들어오면 맛없는 직업이 뭐냐? 치적 노마이, 배마, 배마도 별로 들어오면 안 좋아요. 창술은 진짜 뭐 말할 것도 없어. 창술은 진짜 너무 맛없고, 그리고 알카도 별로예요. 데모닉도 별로야. 그러니까 내가 일곱 개를 키우는데, 아, 리퍼도 별로야. 다섯 개가 별로야, 일곱 개 중에. 그리고 야성 평범. 야성은 뭐, 뭐 그냥 별 의미는 없어. 뭐 들어오면은 뭐 그냥 아크패시브 바꾸는 건데, 아, 좀 애매해. 그리고 이제 블레, 얘는 그나마 맛있다. 그러니까 이 치적을 맛있게 받는 직업이 정말 적어졌다, 시즌 쓰리에서. 그래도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도 이제 치적이 효율이 좋은 직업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치적 효율이 좋은 대표적인 직업을 가져왔고, 세팅 기준은 상중반지의 유각, 아드랑 예둔 유각 기준이에요. 그리고 좀 로아 보면서 좀 메이저한 세팅 기준으로 한번 가져왔습니다. 뭐 팔찌는 일단 배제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이제 치적 효율을 보면은 좀 요렇게 나온다. 치적 효율 좋은 순서대인데, 일단 제일 좋은 게 뭐다? 블레이드. 블레이드는 치적을 잘 먹어요. 칠 점 오이 퍼센트, 팔십이 점 팔에 달인 쓰는 거 기준으로. 블레는 이제 예둔에 일격까지 쓰기 때문에 치피가 워낙 높아가지고 효율이 좀 괜찮아요. 자, 근데 블레도 여기서 뭐다? 쁘띠 회심이랑 비교해보면은 몇 퍼다? 영 점 영사 퍼센트 차이. 차이가 거의 없어요. 창술 시너지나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팔찌에 치적이 있으면은 <laughs> 뭐 바뀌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역천, 세맥, 진화유산, 얘네들은 이제 다 이제 칠십육 점 팔 통일. 예, 이런 애들은 이제 치적 효율이 얼마 나온다? 칠 점 사칠, 칠 점 삼오, 뭐 칠 점 삼이 정도 나온다. 그래서 쁘띠 회심보다는 좋긴 해요, 얘네들이. 근데 거의 차이가 없다. 이것도 별로 크진 않다. 그리고 이제 권항, 점화, 전투태세, 얘네들은 한 칠 퍼센트 나온다. 그리고 여기부터는 이제 오히려 쁘띠 회심이 좀 더 높게 나옵니다. 만월은 제가 이게 오 점 칠칠로 됐는데, 이건 사실 뭐 무마 이로 바꾸면은 어 좀 더 효율이 좋게 나오긴 할 거예요. 일단은 뭐 홍강 기준으로는 이게 오버 치적 찍혀가지고 좀 효율이 낮게 잡히고 있긴 해요. 자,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죠. 이, 이런 직업이 어 거의 지금 한 거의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넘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치적을 백 퍼센트, 자치적을 백십구 퍼센트 이렇게 찍는 애들. 자, 이런 애들이 이제 치적이 들어오면 어떻게 한다? 아크패시브 페이지 한 개 더 만들어가지고 치적을 구십 퍼센트까지 내려야 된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까지 내린다고 치면은 치적 효율이 오, 좋네, 맛있어. 칠 점 오사, 칠 점 일삼. 근데 문제는 뭐다? 이거를 치적을 억지로 받으려고 신속을 여러분들이 억지로 이백팔십을 찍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효율을 봐야 되거든, 사실. 그래서 신속의 효율이 이게 몇 퍼센트가 나오는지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게 효율이 육 퍼센트조차 안 나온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런 직업이 뭐다? 지금 사십, 오십 퍼센트는 거의 넘는다. 지금 이런 직업들이 너무 많다. 자치적만으로 충분한데 괜히 치적 들어와서 신속 올려야 되는 경우가. 근데 얘네들은 또 뭐다? 쁘띠 회심 들어오면은 우마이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칠 점 사사, 칠 점 삼팔.
쁘띠 회심 같은 경우 지금 뭐야, 창술, 발키리, 뭐 홀리나이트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치피 이백육십칠 기준으로 치적이 오십이 점 구만 돼도 육 퍼센트 효율을 보여준다. 어, 상당히 효율이 괜찮다. 자, 그리고 이제 방깍이랑 이제 피증 같은 경우 이제 좀 살펴보면은 방깍 같은 경우는 뭉치면 좋아져요. 암수랑은 이제 고변산인데 방깍끼리는 이제 하변산이라 방깍은 뭉치면은 좋아요. 애초에 혼자만 있어도 피증이랑 공증보단 좋긴 하거든. 육 점 삼팔이라. 근데 지들끼리 이제 만약에 삼방각이 모인다 그러면 이제 효율이 칠 점 삼이까지 올려서 뭐 거의 이제 창술 시너지 뺨치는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피증과 공증은 이제 어떻게 되냐. 일단 공증은 이제 서포터랑은 정상화됐어. 공증은 이제 기공사랑 스카우터 얘네들은 서포터랑 겹치는 건 정상화됐는데, 근데 아마 이게 자기들끼리 겹치는 건 정상화 아직 안 됐을 거거든요. 예, 패치 노트에서 못 봐가지고. 일단 그래서 일단 피증이든 공증이든 지들끼리 뭉치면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뭐 그나마 피증 공증이 뭉칠 거면 그냥 피증 한 명, 공증 한 명 이런 식으로 뭉쳐야 돼. 피증끼리 뭉치거나 공증끼리 뭉치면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기공사랑 스카우터 같이 있으면 별로 안 좋다고. 그래서 일단 지들끼리 이제 뭉치면 좀 구리다. 그래서 효율이 좀 많이 내려간다, 지들끼리 뭉치면. 자, 그래가지고 어, 피피피 하면은 좀 끔찍해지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좀 정리해보면은 어떻게 된다? 자, 일단 이종 시너지. 워로드는 뭐 이제 말할 것도 없고, 뭐 이제 공이속 있는 질풍, 뭐 배마, 뭐 블랙 이런 애들 여전히 좋고, 뭐 당연히 좋죠. 어, 남들 한 개 있을 때 두 개 있는데, 근데 뭐 예전만큼은 그래도 좋진 않다. 왜? 공이속의 value가 예전보다는 좀 낮아지긴 했어. 이제 서포터들이 가져가면서. 하지만 여전히 이중 시너지는 여전히 뭐 그냥 남들보다 한 개 더 있는데 당연히 좋죠. 그리고 이제 쁘띠 회심, 발키리, 뭐 창술사, 뭐 이제 디롤라 정말 좋다. 뭐 이거 뭐 다들 알고 있죠. 어, 좋아요. 시즌투보다 더 좋아졌어. 그리고 이게 심지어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치적 효율이 좋은 직업조차 쁘띠 회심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뭐 상상 반지 끼거나 뭐 팔찌에 치명 있고 하면은 오히려 더 좋아요. 그래서 뭐 블레이드는 무조건 치적이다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뭐 역천, 세맥 이런 애들이랑 가도 좋아요. 어, 치적이랑 거의 차이 없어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치적. 치적은 이제 이걸 오늘 좀 말하고 싶은 것 중 한 개인데, 직업 편차 심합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앞에서 말했지만 일곱 개 키우는데 다섯 개가 치적 맛없어요. 그냥 안 오는 게 나아요. 치적은 오히려 제 입장에서. 이게 뭐 트라이도 마찬가지야. 그냥 이 신속을 찍기가 너무 싫어. 그래서 이 직업 편차가 심하다. 하지만 그래도 또 잘 받는 직업은 좋다. 그래서 이게 조합을 잘 짜야 돼. 특히 이제 창술사 같은 경우는 치적이랑 가면 진짜 최악이거든요. 진짜 끔찍하거든. 맘마미아 맘마미아거든. 그래가지고 치적은 이제 직업 편차가 현재 상당히 심하다. 차라리 공증 피증이 좋을 수도 있다. 자, 방깍은 이제 뭉치면 효율이 좋다. 어, 뭉치면 효율이 좋고 흩어지면은 뭐 좀 아쉽다. 피증 공증 시즌투보다 격차가 줄어들긴 했다. 그러니까 시즌투에서의 이제 치적이 효율이 많이 내려가면서 오히려 진짜 피증 공증을 선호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물론 뭐 쁘띠 회심이 제일 맛있긴 한데 이중 시너지나 저도 이제 뭐 오히려 치적보다 공증 피증이 나은 경우가 좀 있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좀 아쉬운 게 팩트다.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시너지를 정리해봤어요. 이게 뭐 표로 정리된 것도 있는데 뭐 직업별로 어느 정도 받는지, 뭐 내 직업이 뭐 무슨 시너지가 더 좋은지 이런 건 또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그것도 있다. 가동률 백 퍼센트 기준이죠. 이게 뭐 어, 공증이고 피증이고 쁘띠 회심이고 나발이고 결국 가동률 낮으면 그게 제일 쓰레기입니다. 가동률 좋아야 해요. 그리고 뭐 직업별 가동률은 뭐 또 이제 정리된 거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 본인이 이제 가동률 금이라도 높게 세팅하시는 게 공대적으로는 좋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